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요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십니까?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편입니까? 아니면 조금 침체기이십니까? 신앙생활을 잘 할 때와 못할 때, 이 두 개를 구분하는 요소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기준 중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잘하고 있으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이고, 기도가 평소에 잘 안 나오고 하려고 해도 기도가 잘 안 되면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중요한 기도란 과연 무엇일까요? 기도란 과연 무엇인가? 질문이 좀 부담스러우면 편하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언제 기도하는가? 내가 언제 기도하는지를 알면 기도를 정의하기가 한결 수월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기도합니까? 첫 번째 경우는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전달하고 싶을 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무엇 무엇 해주십시오. 우리가 힘들 때 특별히 이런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을 때 기도를 합니다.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느 대학에 갈까요? 어느 회사에 취직을 해야 됩니까? 이 회사에 합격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닐까요? 이처럼 인생의 중대한 기로에서 이런 기도를 많이 하곤 합니다. 정리를 하면 기도는 내가 내 말을 하나님께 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는 행위입니다. 말을 하거나 말을 듣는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말을 하고 말을 듣는 것. 두 단어로 뭐라고 합니까? 대화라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소통이라고 합니다. 즉, 기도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땅에 존재하는 인간 사이의 소통인 것입니다. 여기서 인간을 강조하면 소원의 측면이 강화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강조하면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계시의 측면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기도는 감히 표현하자면 하나님을 알고, 당연히 온전한 이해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인간을 안 다음에 둘 사이에서 어떻게 소통이 되는지를 알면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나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하나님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떠올리는 이미지는 하늘입니다. 실제로 주기도문을 보시면 첫 번째 문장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즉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하늘이 뭘까요? 뭔가 높이 있다는 개념 같은데요. 하늘에 계신다라고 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대륙권에 계십니까? 아니면 성층권에 계십니까? 아니면 그걸 뛰어넘어 우주에 계십니까? 다 아니죠. 우리 잠시 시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93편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누군가에게 권위를 받으신 게 아닌 겁니다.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그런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누구도 세계도라고 합니다. 이 세계는 당연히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피조물된 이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피조물인 세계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뒤에 계신 분, 그 세계를 창조하신 분은 얼마나 크시겠습니까? 참 위대한 분이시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위대한 하나님을 시편이 뭐라고 표현을 할까요? 4절 초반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디에 계신 여호와? 높이 계신 여호와라고 합니다. 다른 시편에서는 높이라는 표현도 쓰지만 하늘에라는 표현도 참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늘에 계신 하나님, 높이 계신 하나님은 사실 구약부터 있어 왔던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현은 단순히 하나님이 계신 곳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크심이나 하나님의 능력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이런 높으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신학에서는 공식적인 용어로 초월하시는 하나님 또는 하나님의 초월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초월하신 하나님의 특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본문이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의 말씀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3장 13절을 다 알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아멘. 참 유명한 본문이죠. 모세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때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을 하는데요. 이런 질문입니다. 백성들이 당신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해야 합니까?
이에 대한 답이 14절에 나옵니다. 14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누구다? 스스로 있는 자이다. 원어로 직역을 하면 나는 곧 나다입니다. 나는 곧 나다. 이름을 여쭤봤는데 난 나야 라고 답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을 처음 봐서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데 난 나야, 이렇게 답을 하면 그게 제대로 된 답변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답변을 한 게 아닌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도 모세의 질문에 답을 하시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러실까요? 왜 이름을 알려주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름이라는 것은 일종의 정의이기 때문입니다. 이 정의라는 것은 보통 다른 사물과의 비교하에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제가 볼펜을 정의해 보겠습니다. 볼펜은 연필처럼 무언가를 쓰는 겁니다. 하지만 연필은 지워지지만 볼펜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처럼 볼펜은 연필과 비교하에 정의가 내려집니다. 그래서 정의는 늘 이미 우리 이해하고 있는 사물이나 개념을 가지고 비교하면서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정의를 내리는 순간 그 존재는 우리의 세상 속에 포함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계에 속한 존재들 중 하나가 절대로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물로부터 구별되며 인간의 인식을 넘어선 존재입니다. 즉 하나님은 감히 우리 인간이 이름을 통해 정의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곧 나다라는 하나님의 자기 진술은 인간에 의해 파악될 수 없고 나는 오직 나 스스로에 의해 정의되는 존재라는 걸 나타내는 하나님의 위대한 선포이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초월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서 나의 형상을 조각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름조차 붙이면 안 되는 분인데 조각이 가능할 리가 없는 겁니다. 아무튼 성경에 의하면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개념 위에 있는 존재, 즉 초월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주장이 나옵니다. 불가지론이라는 개념입니다. 불가하다. 뭐가 불가하냐? 아는 게 불가하다라는 겁니다. 신께서는 존재하지만 너무 높고 너무 고차원적인 존재라서 저차원적인 인간이 인지할 수 없다는 겁니다.
분명 초월하시는 하나님과 유한한 피조물인 우리를 보면 불가지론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분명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인식을 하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가? 우리 출애굽기 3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여러분, 본래 하나님께서는 초월하신 분이시기에 이 세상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먼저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나를 만나 주시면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관계성입니다. 나와 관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실제로 방금 읽은 15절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이름을 알려주시지 않죠. 나는 관계하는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오직 우리와 관계하시는 분으로서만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중시하는 우리 기독교에서 아이러니하게도 체험을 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체험신앙은 위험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맞죠? 체험신앙이 잘못 흘러가면 정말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초월성과 관계성을 생각해 볼 때 이 체험은 놓을 수가 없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체험을 신학에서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사건이다. 우리에게 위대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걸 굳이 좀 더 길게 표현하면 불멸하는 영원성이 금방 사그라드는 찰나와 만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건입니다. 불멸하는 영원성과 금방 사그라드는 찰나가 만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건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는 순간인데요. 이걸 일컬어 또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이다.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과 접촉하여 그분에 대해 뭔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이 있어서 우리에게 신앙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 아주 간략하게만 살펴봤는데요. 참 만만치가 않죠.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조차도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반대편에 있는 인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을 하려는 우리 인간들, 즉 나라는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보통 나라는 존재는 크게 두 가지 방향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먼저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타인이 생각하는 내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를 예화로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 것 같습니까? 저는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저는 의외로 꽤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아닌 것처럼 보이시죠? 시니컬해 보이십니까? 제가 매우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저는 아주 내성적이고 사람들 앞에 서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MBTI를 하면 저는 I가 90 이상 나옵니다. 앞에 서는 걸 엄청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제가 교회에서 어떤 평가를 받아왔냐 하면, 어릴 때 교사를 할 때는 사람들이 저를 굉장히 차갑고 무덤덤한 사람으로 바라봤습니다. 친해지니까 말을 해주더라고요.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표정도 굳고 경상도 사람이니까 야, 저 사람은 좀 차가운 사람이다, 냉정한 사람이다, 이렇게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4년 전에 신일교회 처음 와서 청년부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목사님은 강대상 앞에서 너무 편하게 서시는 것 같습니다. 나름 저를 칭찬한 겁니다. 여유롭다란 거죠. 지금도 참 감사한데요, 여러분. 지금 저 엄청 불편합니다. 너무 불편합니다. 빨리 내려가고 <laughs> 싶습니다. 저는 단 앞에 서는 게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최선을 다하는 거고, 어떻게든 연습해서 올라오는 거고, 어떻게든 즐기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라는 인간의 본질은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내가 진짜일까요? 아니면 남이 바라보는 내가 진짜일까요? 정답은 모른다입니다. 모른다. 왜 그러냐? 먼저 내가 타인보다 객관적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내 인식이 왜곡되었을 수도 있죠. 실제로 정신병을 앓는 환자를 보십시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아프지 않다. 늘 주장해요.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 누가 봐도 아프시죠.
내 인식이 왜곡되었을 수 있는 겁니다. 동시에 타인의 인식도 왜곡되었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표면적으로만 보잖아요. 속마음을 모르죠. 표면만 바라보고 나를 평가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다 틀리냐? 그것 또한 아닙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이해하는 사람이 분명 있습니다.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은. 그래서 굳이 정리하자면 둘 중 하나만 맞을 수 있고요. 둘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둘 다 틀릴 수도 있고 둘 다 일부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결론은 우리 인간 스스로는 자신을 정확하게 알 수 없다입니다. 객관적 인식이 불가하다입니다. 과학 또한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있습니다. 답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있는 겁니다. 올바른 인식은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인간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성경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인간은 아담과 하와입니다. 성경은 이들을 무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위대한 존재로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고 저주를 받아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그리고 가인과 아벨이 나옵니다. 성경은 이들을 통해 인간이 서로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며 살인까지 하는 존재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위대했던 인간이 왜 이토록 비참해졌을까요? 인간이 왜 이 지경으로 떨어졌는가? 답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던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 선악과를 먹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세상의 중심에 내가 서겠다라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이 중심이신데 이제부터는 내가 중심이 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왜 문제냐? 내가 세상의 중심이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나야 합니까? 내가 잘나야죠. 내가 중심인데 내가 1등 해야지. 2등에서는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타인이 나보다 잘나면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로 인해 타인을 미워하고 미움이 심해지면 폭력이 나오고 폭력이 심해지면 살인이 나오는 것입니다. 즉, 누구보다 높아지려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으나 그 누구보다 낮아진 추악해진 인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추악한 인간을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핏줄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를 만드시고 그 존재에게 이 세상을 구원할 구조선의 역할을 맡기십니다. 그런데 그 구조선이 인간을 구원하기는커녕 좌초돼 버립니다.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나와 단절된 이 인간을 연결해라. 다리의 역할을 해라. 이런 역할을 부여하셨는데 구조선의 역할을 하기는커녕 좌초돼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로마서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이게 바로 성경이 바라보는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참 불쌍한 존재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 설교 초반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분명 제가 기도는 두 존재 간의 소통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대화이다. 이걸 오늘 제가 설교한 대로 자세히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 누구보다 높으시고 위대하신 분, 즉 초월하시며 동시에 우리 인간을 사랑하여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우리와 관계하시는 그 하나님과 절대적인 죄인이자 무익한 피조물인 인간의 대화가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대화가 어때야 할까요? 이 대화가 어때야 할까? 간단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내가 옆에 권사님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은 딱하게도 자녀 문제가 있으십니다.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권사님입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한테 계속 자식 자랑을 합니다. 상대방은 자녀에 대해 아픔이 있는데 자기 자랑을 하는 겁니다. 우리 아들은 이런 대학 갔네. 우리 딸은 너무 좋은 회사에 취직했네. 계속 자랑을 하는 겁니다. 올바른 대화가 아닌 겁니다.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죠. 여러분, 이처럼 대화란 그저 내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을 알고 나를 안 다음에 상대방과 나의 상황과 위치를 고려해서 해야 하는 게 바로 대화인 겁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조심스럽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말하는 게 참 대화요, 참 소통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 즉 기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내가 그 위대하신 존재와 한 공간에서 대화를 한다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라는 대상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참 불쌍한 존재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힘든 일도 많고 억울한 일도 많고 가는 곳곳마다 가시투성입니다. 거기에 더 불쌍한 사실은 내가 가망이 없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의롭게 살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나마 마음의 위로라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악독한 존재입니까? 솔직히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벌을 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말로 위대한 신을 만난다면, 그 높으신 창조주와 대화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합니까? 우리는 매달려야 합니다. 겸손하게 무릎 꿇고 간절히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절망 가운데 그것만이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만 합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마땅히 취해야 할 피조물의 바른 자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음과 같이 살아갑니다. 이사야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기는커녕 입으로만 하나님을 공경한다, 사랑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대화가 잘 될까요? 상대방이 싫어하는 거는 골라서 다 합니다. 하지 말라는 것만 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거는 하나도 안 합니다. 그래 놓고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공경합니다. 상대방이 뭐라고 느낄까요? 아마 하나님께서는 매우 불쾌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너희들이 나를 모욕하는구나.
대화가 될 리가 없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즉 상대방에 대해 파악하고 그 대상에게 진정으로 다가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진짜 기도를 좀 깊이 해야 할 때면 오히려 입으로 하는 기도는 조금 줄여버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 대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잘 지키고 있는가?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가 있는가? 이것을 먼저 점검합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야 기도를 시작하곤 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최소한의 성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고난주간입니다. 이번 고난주간 동안만이라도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서 조금이나마 하나님 앞에 덜 부끄럽게 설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 천지를 만드시고 섭리하시는 근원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잊지 않으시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굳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제 고난주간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나의 자세를 점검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깨닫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